어제와 다른 오늘은 분명하지만 어제가 없었으면 오늘은 없습니다. 어제의 일이 오늘로 이어지기 때문에 내일을 기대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가고 있는 미술만평 161회차 박정수입니다. 세상이 정말 가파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술시장에서는 작품이 잘 팔린다고 늘 말이 무진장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건 팔리지 않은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고요? 요즘 NFT 참 말 많습니다. 오늘 미술만평 161회차임에도 NFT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125회차에서는 NFT와 창작의 관계, 126회차에서는 NFT와 유명세의 관계, 127회차에서는 NFT와 미술시장의 새로운 영역, 140회차에서는 암호화폐와 NFT, 151회차에서는 NFT 자체는 미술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여러 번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주변에서 세가 확장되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거론하는 것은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의 종합입니다. 왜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는가 하면은요, NFT에 대한 미술인들의 접근 방식과 오해가 참 많아서 몇 가지 조심스럽게 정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요, 지난주 인사동에서 화가 한 분을 만났는데 NFT를 한정 수량 발행하여 가치를 높이겠다는 말을 들은 바 있습니다. 말은 됩니다. <laughs> 그럼에도 약간의 모순은 지니고 있습니다. NFT 한정 수량이라고 한다면 화가가 평생 나는 작품 몇 점만 그릴 것이야 라고 하는 작품 수량을 정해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구매자에 있어서는 가치를 높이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만 NFT 자체가 이미 각기의 고유 영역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수량 자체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 말은 가끔 다른 분들이 하시는 NFT edition이라는 말과 연결됩니다. 사실 NFT edition이라는 말은 맞지 않는 말입니다. NFT 자체가 독립된 개체의 개별의 영역인데 어찌 에디션을 기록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말을 하시는 분께서는 본인의 작품 원작과 닮은 이미지를 한정 수량 에디션으로 발급한다고 하는데 NFT 자체가 고유의 것이기 때문에 원작과는 이미 다른 전혀 별개의 코드가 부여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돈 있죠. 5만원권을 예를 든다면 돈마다 각각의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같은 이미지의 다른 고유 번호로 식별되지만 NFT는 고유 번호에 따른 고유한 이미지를 보증하는 것입니다. 화가의 작품 이미지는 고유한 코드를 수록하는 고유한 식별의 무늬일 뿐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원작을 기준으로 한 NFT를 제작할 경우 원작이라고 하는 의미는 사라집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요. 디지털 이미지 자체가 원작이며 코드를 담고 있는 수용체가 됩니다. 더 쉽게 말하면요, NFT 미술이라는 말 자체가 조금은 어색합니다. 상용화 된다면 문제가 없지만은 원칙적인 부분에서는 좀 어색할 따름이죠. 코드를 수용하는 수용체로서 디지털 이미지이지 디지털 이미지 자체가 NFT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NFT 코드를 수용하는 모든 이미지가 원작이어야 합니다. 다 달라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고유의 것을 보증하는 보증서가 됩니다. 네 번째로요, 미술계에 일고 있는 NFT 바람은 가상화폐, 즉 코인을 유동화시키기 위한 방편으로 미술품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NFT가 담긴 이미지를 가상화폐로 구매합니다. 수면 아래 잠자고 있던 코인이 미술품 이미지라는 풍선에 매달려 수면 위로 떠오르면 그만입니다. 풍선 가격이 몇 천만 원, 몇 억 원이 되어도 상관이 없죠. 거기에는 이미 풍선이라는 것은 사라지고 수면 위로 떠오른 코인이 그 가격을 대체하기 때문입니다. 수면 위로 떠올리는 역할을 한 후에 터지거나 말거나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미술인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미술품 이미지가 풍선이라면 풍선 자체에 대한 가치를 확보하여야 합니다. 가치는 많은 이들의 관심과 구매를 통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요, NFT가 수용되어 있는 디지털 이미지 또한 대체자산이나 가상화폐 역할을 대체할 것으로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거의 그렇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미술인들이 자신의 작품 이미지에 NFT 코드를 담습니다. 코드가 담긴 이미지가 거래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활동과 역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달러나 엔화, 원화, 위안화 등의 가치는 그 화폐를 사용하는 지역의 경제 규모나 자본의 논리에 따라 가격의 차등을 갖듯이 NFT 또한 무엇인가의 규모나 활동 반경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무엇이 무엇인지를 정리해야 합니다. 현재 미술계에 일고 있는 NFT 경쟁은 무엇이 존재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예술가의 원작이 무엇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NFT 자체가 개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원작의 가격이 오른다고, 그것에서 비롯된 NFT 가격이 오른다고 믿는다면 약간의 오류와 오산이 발생하고 맙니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가상화폐인 코인보다 NFT가 거래의 주요 수단으로 자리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코인은 개별 식별 코드 없이 거래량이나 계좌 입금 정보에 따라 과세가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정확한 수령과 판단 근거가 미약합니다. 그것에 비해 NFT는 고유한 식별 코드가 있고 고유한 거래 규모가 있기 때문에 NFT 거래가 과세하기가 훨씬 편리하고 적합합니다. 미술인들이 NFT 시장에 수용되는 것은 환영하는 바입니다만 미술시장은 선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며 먼저 간다고 비싸지는 것도 아닙니다. 최초라는 말이 무색한 것이 우리 미술시장입니다. 최초가 최고가 아니라 최고가 최초가 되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미술시장에서 작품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resale된 이후의 것입니다. 판매가 된 것이 그 작품이 다시 한번 resale 될 때 화가의 예술작품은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합니다. NFT가 담긴 디지털 이미지 가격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resale이 필수적입니다. NFT는 만들기도 쉽고 최초 판매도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resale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낮게 혹은 일부의 발행은 문제가 되지 않으나 대량 발행 시 다양한 조건을 확보하는 것을 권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거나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기다리겠습니다.